아, 진짜 맞아. 엄마가 그걸 참을 수 없어서.
우리의 짱구는 정말 못 말려.
우리의 짱구는 정말 못 말려. 짱구야!
안녕하세요. 짱구 외길 인생 김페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짱구의 강팬 로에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싱어송라이터 하고 있다고 들었는데
네네네. 지금 뭐 김페리 이름으로 계속 앨범 내고 있고요.
저도 셀프 프로듀스 아이돌이라서 혼자 싱어송라이터처럼 노래도 만들고 이런 걸 하고 있어요.
<laughs> 셀프 프로듀스 아이돌. 네. 아,
짱구 잠옷 패턴은 되게 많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이번엔 진짜 만화에 나오는 짱구 이불이랑 똑같은 게 나왔다고 한번 받아볼까요?
아, 진짜?
빨리 주세요.
기대가 되네요. 어휴, 이거 등장.
엄청 푹신푹신하다.
그러니까요. 딱 만화에 나왔던 그대로.
귀여워, 베개 커버. 뭔가 베개 커버도 푹신푹신한데요? 여기 솜이 살짝 들어있네요. 여기 짱구 그려져 있어. 아, 귀여워.
<laughs>
이거 생각도 못했는데 여기 짱구 그려져 있네요.
이게 또 모르시는 분들이 보면은 몰라요. <laughs> 짱구인지 이제 그려놔야 아, 이것은 짱구입니다. 이제 made in 짱구 알려주는 거죠. 이 눈도 약간 짱구처럼 물결 막 이렇게 눈이 계시는 것 같은데 지금. 네, 그리고 이제 요거는 또 까는 제품일 것 같죠.
요 패드. 약간 요가 매트 같은 느낌?
여기서 요가를 어떻게 해요?
아니, 요가를 하자는 게 아니고 요가처럼 푹신푹신하잖아.
<laughs> 네네네. 아, 미안합니다. 겨울보다는 이렇게 봄, 가을 약간 쌀쌀해질 때쯤에 이렇게 덮어도 될 것 같고,
좀 들러붙는 재질이 아니라서 여름에도 또 따뜻하게 덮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름에 에어컨 세게 틀어놓고 딱이지.
이럴 때 좋네요.
그런 분들은 딱이죠.
들러붙지 않고.
사실 이불은 일단 도톰해야 돼.
허리 잘 받쳐줄 것 같은 느낌?
<laughs> 아, 진짜요?
제가 허리가 되게 안 좋거든요.
나도.
네, 이거 설치를 빨리 해서 누워버릴까요, 그냥?
아, 이거 해볼까요?
아, 됐다. 이제 누우면 되는 것. 뭐지?
이게 뭐예요?
이거 짱아가 그려져 있는데?
잠옷이구나, 잠옷. <laughs> 일단
나는 그냥 입고 다녀도 될 것 같지 않아?
원래 이런 거 입고 다니실 것 같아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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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따, 야.
친구들이 항상 나오잖아요. 같이 노는 기분? 또 짱구가 의외로 의리 있어요.
그쵸, 그쵸. 애가 맞아, 맞아.
철수도 되게 많이 도와줬고 든든한 친구가 생긴 그런 기분이 들면서 짱구를 되게 좋아하게 된 것 같아요.
사실 이게 짱구가 보면 저런 과감함, 무모함, 약간 나도 좀 저런 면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제 약간 어릴 때는 동경 같은? 근데 뭐 사실 그거 아니어도 그냥 봐도 귀엽잖아요.
누구나 좋아하잖아요, 남녀노소.
저희보다 조금 앞세대면 둘리가 있을 거고. <laughs> 예, 우리한테는 짱구 같은 게 있는 거지.
짱구라는 아이 자체는 어떤 의미예요? 태림님에게?
아, 저도 이제 사실 제 주변, 제 또래 분들 중에 짱구를 이렇게 저만큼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이 없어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주변에서 저를 기억하는 매개체가 되기도 해요. 짱구랑 되게 관련된 에피소드들도 되게 많았을 것 같아요. 혹시 뭐 하나 소개시켜 주실 거 있어요?
네, 맞아요. 저 짱구 극장판 꿈꾸는 세계 대돌격 꿈과 관련된 편이었잖아요.
아,
그래서 친구들이랑 다 같이 제가 꼭 잠옷을 입고 가야 한다고 진짜로 잠옷 입고 베개 들고 네, 제가 강제로 입혔어요.
<laughs> 친구들도 잠옷을 입고 자기 입는 잠옷.
입던 그런 걸 입고서 극장에서 진짜 몰입하면서 봤던 추억이 있어요.
네. 극장판 중에 나름 또 제일 탑으로 꼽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어른 제국의 역습이 있잖아요.
음, 그쵸. 어른 제국이 진짜 유명하죠.
예. 그 안에서 이제 짱구 아빠가 했던 대사 중에 내 인생은 하찮지 않아. 그래서 가족이 있는 삶을 너에게도 알려주고 싶을 정도라고 뭐 이런 식의 대사가 나와요.
음, 음,
그 대사에서 영감님이 오셔가지고 가사를 써서 앨범을 낸 적이 널 잊지 못할 것 같아 할 수는 있겠지만.
음.
기억 남는 에피소드 같은 거 있어요? 극장판?
이 웃겼던 장면이 있던 게 그게 로봇 아빠에서 악당이 왜 무지개 노래를 이렇게 불러요.
아, 예, 예. 네네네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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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사람이 맞으면 아, 아, 이렇게 되는 <laughs> 장면이 있는데 진짜 너무 충격적이어가지고.
어, 그죠. 극장판들이 평이 좋았던 것들은 대부분 보면 짱구 아빠들이 좀 10기 전국시대 주제로 했던 거기에서 짱구가 없어졌잖아요.
맞아. 아, 정국.
엄마랑 아빠랑 짱구를 찾으러 가자 이제 이런 얘기를 했을 때 엄마가 약간 고민하고 있으니까 아빠가 이제 짱구가 없는 삶에 미련이라도 있다는 거야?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 게 있는데 이거 되게 그냥 슉 지나가는 자리인데 아 약간 뿅이 있더라고.
음, 좀 약간 소름.
아니, 그 아저씨가 좀 들었다 놨다 해. 레님 좀 짱구 아빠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나는 것들이나 에피소드나 뭐 이런 거 없으세요?
어, 찐 사랑이 느껴졌던 게 다들 어른 제국을 꼽는데 어른 제국 가장 유명해서 저도 그거에 되게 찐사랑을 느끼긴 했지만은 그건 너무 유명하니까 또 뭐가 있냐면 로봇 아빠 편.
아무래도 예. 너무 유명하죠. 그쵸. 마지막 팔씨름.
어. 아, 맞아, 맞아, 맞아. 짱구 아빠가 복제가 돼서 로봇 아빠 되는데
이것도 처음에는 그러니까 나도 아빠라는 생각이 있으니까 나도 이겨야 돼 라고 하다가 이제 뒤에서 짱구 엄마가 힘내요 하는 응원 소리를 듣고 그때 깨달은 거지.
내가 아빠야 이렇게. 음.
아, 아닐 수도 있겠구나라는 그때 저주잖아요. 딱 그 타이밍에.
그때 짱구가 이제 달려와서 로봇 아빠 뭐 이렇게 하니까
그때 했던 대사가 제일 좋아요, 저도. 참 강하지 너의 아빠는. 딱 그 대사가 진짜 너무 좋더라고요.
음. 짱구를 다른 분들에게 추천을 해준다면은 극장판을 먼저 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옴니버스로 넘어가서 TV판을 보게끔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극장판이죠. 네네네. 어른제국의 역습도 그렇고 식기, 예.
해폴 장엄한 전투.
로봇 아빠의 역습도 되게 괜찮고.
그,
짱구 이렇게 보시면서 감동의 포인트? 그런 거는 어디에 있다고 좀 생각하세요?
극장판에서는 꿈꾸는 세계 대돌격, 거기서 마지막에 보라라는 캐릭터가 악몽에 시달려요.
아, 맞아요, 맞아, 맞아.
엄마가 나를 미워하고 죽었다고 생각을 해요.
그치.
짱구 엄마가 그걸 참을 수 없어서 꿈속에 뛰어들어서 자식을 지키려고 싫은 소리를 하는 게 엄마라고 이렇게 말하는 장면인데 다 큰 어른이 잠옷 입고 눈물 줄줄을
맞아요, 맞아요. 저는 그래서 맹구가 진짜 좋거든요.
딱 한 번씩 말을 할 때 핵심을 딱 짚는
은퇴하고 가질 만한 취미를 갖고 있죠.
돌, 돌 이러면서 <laughs>
어, 그죠. 렌님 좋아하는 캐릭터 있어요?
두목이 아니라 원장이에요. 무서운 얼굴을 하고 있지만 아이들을 너무나 사랑한다는 그 캐릭터? 이 TV판 에피소드 중에 전국 유치원 원장 모임 편 보셨어요?
아유, 설명 한번 해주세요.
거기서 보면은 그 원장 선생님 한 6명 정도 모여있는데 다 얼굴 두목님이야. 막 난리가 났어. 얼굴 막 다 무섭게 생기고. 그래서 아니 이 세계관 원장 선생님들은 다 왜 이래 이러면서.
이런 짱구의 캐릭터에 대해서 뭐 좀 더 깊은 생각들 그런 거 있으면 공유해 줄 수 있나요? 이 자식?
진짜 한순간에 나와, 한순간에.
어, 약간 이놈 보소? 이런 감성을 갖고 있었단 말이야? 약간.
특히 이제 TV판 같은 경우에는 철수 편에서 항상 보면 짱구가
아, 그렇죠. 이러나 저러나 철수가 똥 싸고 다니면 짱구가 다 닦고 다녀.
<laughs> 실제로 그런 장면도 있어가지고 실제로 철수가 배탈이 나서 이렇게.
이거는 국룰이야. 아, 실제로도 있지.
전 좀 놀란 게 짱아가 나오고서
응. 은근 책임감이 생.
짱아야 이러면 엄마한테 혼난단 말이야 막 이러고 계속 5살이긴 하지만 조금 성장한 모습이 나오기도 하더라고요.
음, 음. 오늘도 기타 가져오셨고 아까부터 계속 이제 셀프 프로듀싱 아이돌이라고 그것도 셀프로 말씀하셨잖아요. 한번 들려주세요.
가볼까? 둘, 셋. 개미는 오늘도 열심히 일을 하네.
뚠뚠 뚠뚠 열심히 일을 하네. <laughs> 쳐봐도 돼요?
네.
네. 천방지축 어리둥절 빙글빙글 돌아가는 짱구의 하루.
아하. 짱구의 하루, 우리의 짱구는 정말 못 말려.
우리의 짱구는 정말 못 말려.
짱구야!
네.
저도 질 수 없으니까 이번에 제가 춤을 알려드릴게요.
어떤 춤인지 설명 한번 좀 먼저 해줄 수 있어요?
홉스텝 마지막 최후의 공격 장면 때 나왔던 댄스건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네네네. 네, 한번 이렇게 연속 동작으로 싹 보여주시면 제가 옆에서 열심히 좀 따라 해볼게요.
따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다 엠 호 스텝 킥을 하고 호 스텝 점프를 하고 호 스텝 푸른 하늘의 경쾌한 발소리가 울려 퍼지네.
아,
계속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근데 이게 앞으로 가면서 기차놀이해야 돼요, 원래.
기차놀이 이렇게.
전 안 되겠네요.
댄스건이었습니다.
아, 이게 또 되게 많은 이야기도 하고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도 모르고 너무 재밌었어요.
춤을 췄더니 또
근데 짱구한테 그냥 하고 싶은 말들 뭐 이런 게 있으시면,
저기에 짱구가 있다고 생각하고.
아, 그렇게? 오케이, 콜. 하이큐!
짱구야 놀자. 짱구야 언제나 5살의 마음을 나눠줘서 고마워. 오래오래 함께하자. 영원한 5살! 떡잎마을 방범대 파이어!
연극 보는 기분이었어요. 되게 야, 이 자식아, 집 대출도 35년 남았는데 그 자꾸 집 때려 부시고 그러면 안 돼. 굿즈 많이 많이 내주렴. 나 이제 다 살 수 있어. 어제 저작권료 들어왔어. 앞으로도 늘 행복해라. 고맙다.
짱구야 사랑해.
그래요? 오늘 또 출연 되게 재밌었거든요, 저는.
저도 짱구 얘기를 정말 많이 할 수 있어가지고 너무 좋았어요.
그렇죠. 로엔님은 이제 행동으로도 많이 보여주신 것 같아요.
응?
약간 행동파신 것 같기도 하고 짱구 보는 것 같았어요.
짱구파? 소감이라면은 그래 맞아, 하나 더 있다면 굿즈가 너무너무 탐나. 다 가져가면
맞아요. 그러니까 열심히 버셔야 돼요. 셀프 프로듀싱 아이돌 그거 많이 버셔야 돼요.
다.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영상을 통해서 짱구를 다시 생각해 주시고 또 오래오래 짱구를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또 다른 시각으로 볼 수 있는 계기가 되면 저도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 오늘 진짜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